쌀송이들이 춤추고 있는데? <laughs> 이모티콘 있어. 이모티콘, <laughs> 이모티콘이랑 똑같은 춤 추고 있다.
보고 싶어 현질하는 살숭이들. 보고 싶어 매출 상회하는 모습. 보고 싶어 머그샷 찍는 갈등의 주범들. 보고 싶어 이미지 좋아진 메이플을. 그래서 난 해달란 거 다 해줬잖아. 정상화하면 현질해준다면서. 그런데 왜 바라기만 하는 너희들은 아직도 관세 타령하면서 물통거래만 해. 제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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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써줘. 메모장에 소신 말하는 stop it. 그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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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써줘.
아, 이 노래도 좋다.
물통 거래는 핑크빛 버릴 뿐이야.
<laughs> 핑크빈 보틀 뿐이야?
보고 싶어 환호하는 삼십만 유저. 그런데 뭐 나도 알아 다 보시지 뭐.
다 보시지 뭐.
나도 보고 싶어 올바른 결제 태도 갖춘 유저.
결제 태도.
그런데 뭐 환급 백이삼십 원이라고.
어?
솔직히 난 해달란 거 다 해줬잖아. 정상화하면 현질해준다면서. 그런데 왜 바라기만 하는 너희들은 아직도 탱값수하면서 드러눕기만 해. 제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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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써줘. 쌀파리는 돈, 돈, do that.
어.
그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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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써줘.
쌀파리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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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hat. <laughs>
비정상 이용구는 나가서 광합성이나 해. 에이디에스알론으로 비탑성 그만하고 갈등의 주범들은 십사만 원이나 질러 일 인당 치즈 소비량 일 등 건모애들은.
십사만 원 줄이, 지르라는 게 뭔 말이지?
돈 좀
어?
치즈 소비량 일 등.
뭐예요?
치즈 소비.
어, 뭐야, 갑자기?
치즈 소비.
뭐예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즈 소비.
<laughs> 당황스러워, 갑자기.
치즈 소비. 치즈 소비.
아.
치즈.
아, 감사합니다. 아, 원래 이 노래 들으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아, 재밌다. 아, 천치즈씨 치즈 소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웃기다. 메이플을 접은 유저가 화자인 거죠? 흠. 그렇다면 어느 것이 더 와닿느냐? 아! 팔로워 이백 돌파? 우와! 진짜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와, 신기하다. 대박이다. 맞아, 프로 신청도 해야 되잖아. 감사합니다. 많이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팔로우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치치.
감사합니다. 이천 치즈 감사합니다. 냥냥. 맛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지금 뭐야 이거 창팝 월드컵도 재밌는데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같이 또 좋아해 주셔서 저도 좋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